안녕하세요. 호두엄마입니다. 역시나 키핑장에 나와 있고요. 저는 오늘은 어, 뭘 안하고 놀고 있습니다. 좀 심하게 놀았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보면 오늘도 일을 안 한 거는 아닙니다. 여기 풀분에 있던 자리에 있는 애들 화분에 앉히려고 저렇게 뽑았는데 깍지가 조금 많이 생겨서 오늘은 깍지에 담그고 그런 작업들을 했습니다. 깍지 약을 타서 담갔다 꺼내는 것이 가장 확실한 깍지 제거법 중에 하나예요. 일, 물로 일일이 씻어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입장 생장점 근처까지는 씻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약이 들어가라고 일부러 약통에 담급니다. 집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었지만 키핑장에 와서는 어, 깍지는 다육이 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작업들을 하고 정리를 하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그리고 또 키핑장 이웃님 만나서 또 재미있게 놀고 그렇게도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제 처음에 자리를 잡았던 분갈이 대 쪽인데 여기에 분갈이를 하니까 맞은편 쪽으로 흙이 너무 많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 앞에 계신 분은 자주 오지도 않고 일주일에 한두 번 오시는데 좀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리를 옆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아이들을 놨는데 와, 아이들 색감이 정말 예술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는데요. 이 아이조차도 빨갛게 되고 있네요. 그리고 저는 아직 분갈이 할 게 너무 많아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런데 분갈이를 할 건 너무 많은데 물타임은 또 한참 지났어요. 제가 물을 줘야 될 때가 물을 준 게 기, 이제 핸드폰에 달력에다가 써놓거든요. 근데 팔월 이십구일 날 물 줬다고 써있고 그 후에는 기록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물을 줄 때도 부분 관수를 했었던 것 같아요. 분갈이를 자꾸 하니까 물을 언제 줘야 될지, 그리고 이제 뿌리가 안 나오는 애들은 물을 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커팅한 애들이 있어가지고 물을 못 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음, 너무 물고파하는 애들만 부분적으로 조금씩 물을 줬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오늘 물을 줄까 했더니 아직 일주일 안 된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물을 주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내일은 안 되고 모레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어디 갔다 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전에 계시던 키핑 회원님께서 나간 자리에 제가 자리를 틀고 앉았는데 아이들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요? 지금 보면은 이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그런데 색깔 보세요. 야, 예술이죠. 너무 빨갛죠. 그리고 소간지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 환엽 케빈 카이저, 얘는 좀 다져지는 중이고요. 옆에 있는 아이 보세요. 얘가 맥라이징이에요. 엄청 예쁘죠? 우와, 이렇게 색감이 들어올 줄은 몰랐습니다. 여기 해가 저 앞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블루진 금인데요. 블루진 금도 이렇게 빨개질 줄은 몰랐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슈퍼킹이고요. 슈퍼킹인데 이렇게 핑크된 거 처음 봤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가 정말 정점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름내 허여멀건 해가지고 어, 푹 퍼지기만 해서 제가 얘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걱정을 했어요. 프랭크 뭉크예요. 색감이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보니까 화면상으로 보니까요, 형광빛도 살짝 돌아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지금 화면보다는 더 자주빛한 느낌이 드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이제 뿌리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분갈이 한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고요. 저기 뒤에 헬리아, 헬리아도 이렇게 빨개질 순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빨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 요거는 제일 마지막 줄입니다. 제일 마지막 줄에 이 아이가 로라클론이라는 앤데요. 분갈이 해놓고 뿌리 잡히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안이 생기가 돌죠. 그리고 잎장이 퍼져 있다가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붙거든요. 이런 모습을 보이면 아, 이 아이가 뿌리가 잡히고 있구나 하고 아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에보니 이렇게 돼 있고, 사과마리아 금인데 오, 세상에 이렇게 빨갛게 됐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불새예요. 불새. 아직 분갈이 안 했습니다. 분갈이 해야 되고, 홍상생술도 일 년 되도록 어쩌면 이름에 안 맞게 이렇게 초록초록하니 했는데 얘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와, 얘도 얘도 얘가 이름이 피델리오, 환엽 피델리오인데요. 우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레드다이아 비싼 아이 거만둥이에요. 저한테는 가장 비싼 아이거든요. 십만 원 정도 가격을 주고 산 아이인데 지금도 예쁘지만 점점 붉게 물들어오는 것이 정말 레드 다이아몬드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은 창 특집을 해야 되나 봐요.
이 아이는 국민장 립스틱입니다. 립스틱 자구가 여섯 개 있었어요. 그래서 옆에 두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데려 올라와서 크길래 잘라 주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스타보스 금 무지, 무지예요. 무지. 금종자이긴 한데 무지예요. 근데 이렇게 색감이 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는 환엽 달샤벳. 와, 얘도 색깔이 찐핑크로 올라오는 것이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 이름은 우리언느. 옆에 이 아이는 아직 어려서 그런지 코끝에 점만 찍고 있는데 얘는 햇빛 요구량이 조금 더 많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곰마리 하고요. 얘는 우리언느, 얘는 바손철화입니다. 철화 부분이 붉게 물들어 오는 게 느껴지고, 또 이 아이는 레드티아라거든요. 이 아이는 좀 한결같은 모습이 있네요. 얘는 소후렌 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에요. 그래서 군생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 꽤 노력을 하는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이렇게 해서 예쁘게 자라고 있고, 얘는 이름을 모르는데 다육널스님 나눔하실 때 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색감이 붉게 물들어오고 있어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얘는 엘리자베스 철화. 엘리자베스 철화는 빨갛게 물이 안 올라와요. 그냥 이 끝에 점이 어 그냥 조금 물 들어간다 라는 느낌으로 그 정도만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주피터예요. 주피터인데 얼굴이 좀 지저분하지요. 근데 주피터 얼굴이 원래 좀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깨끗하게 키울 수 있는지 아신다면 노하우로 좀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판도라. 옛날에 몸값이 거했던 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로또, 로또조차도 붉게 물이 듭니다. 여기는 이렇게 천장에 이 가림막이 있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물이 들고 있어요. 정말 가을은 환상적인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슈퍼블랙이라는 아이인데 아직 뿌리 내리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오월 달에 심어놨는데 아직도 애가 살이 안 찌네요. 물을 잘 안 줘서 그런가. <laughs> 물을 줘야 되는데 하는 걱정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렇게 요렇게 뒤에 있는 아이들도 요렇게 물이 들고, 저기 뒤에 찐핑크로 물드는 애가 있죠.
저기 뒤에 보면 이 아이 루비도나인데요. 루비도나 정말 색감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아리엘 예뻐지고 있고, 요 밑에 이 아이 이름을 제가 잊어버렸었는데 찾았습니다. 홍공작입니다. 안 자라길래 세 포트 합식했던 걸 이렇게 나눠놨는데 두 포트 한 포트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이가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는 다비드, 분명히 며칠 전까지도 초록초록 했거든요. 근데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진짜 가을은 너무 멋있는 계절 같아요. 요거 백야 분갈이 해놓은 지 이제 일주일 돼가고요. 어머나, 얘 보세요. 버클리 꽃대 올라왔네요. <laughs> 아무리 성장의 기준이 있더라도, 기준이 이십오 도에서 십오 도 사이라고 해도 봄에 꽃대가 올렸으면 가을에는 안 올릴 법도 한데 계절을 잊은 아이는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체리 환타지아예요. 피멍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근데 요거 자구일까요? 꽃대일까요? 점점 헷갈리는데 꽃대인 것 같은 느낌 듭니다. 어머, 진짜 꽃대네요. 이걸 어쩜 좋아. 계절을 잊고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성, 진짜 이런 아이도 있네요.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애 중에 하나. 얘 물 먹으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벨벳 같은 질감이잖아요. 근데 물을 먹으면 이 잎 끝까지 땅땅해지거든요. 얘 퓨베센스예요. 예쁘죠? 퓨베센스 잎꽂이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송록철화인데 송록철화도 햇빛을 받아서 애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네요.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화이트팜이요. 뿌리 잘라서 깍지 있어갖고 약통에 담갔다 꺼냈다가 이렇게 했더니 이 속 잎장부터 다져지는 것이 겉잎장은 아마 하엽이 돼서 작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미스타, 아미스타 너무 예쁘죠? 이 아이가 또 분재 안 할까 하고 기대를 하게 됩니다. 어, 원래는 이렇게 외두였는데 분지해서 쌍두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분지 안 하나 하고 기대가 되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릴리시나, 아유, 이 아이 올 겨울이나 돼야지 뿌리가 잡힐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릴리시나는 유독 뿌리 몸살을 심하게 하더라고요. 제 경험에 의해서는 그렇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지금 별다른 이상이 없이 아이들이 다 예쁘게 지금 다져지고 예뻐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빛감을 내느라고들 여념들이 없는데 레드탄 보실까요? 레드탄도 빨갛게 올라오고 있죠.
요 아이하고 같은 아이가 이제 이름, 어, 똑같이 생겨 보이는 아이가 홍등이 있어요. 근데 홍등은 제가 여름내 이제 뿌리 잘라가지고 안 쳤던 아이라 요렇게 지금 뿌리는 완전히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좀 고픈 것 같아요. 물을 줘야 돼요. 홍등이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줘야 되는 아, 지금 상황에 있습니다. 포토시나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예쁘지요? 그리고 여기 지금 속에서 나와야 되는 아이들, 어, 천왕 귀감남봉옥 씨앗들이 이 속에 있는데 언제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누군지 모르지만 이 씨앗을 발화시키기 위해서 물통에 거의 담궈 놓다시피 한 거였는데 꺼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주시면서 그랬어요. 뿌리를 이 아이가 음, 물에 불려져서 씨앗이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시는 분께서 이렇게 담궈 놓으라 했거든요. 그랬는데 누가 꺼내는 거예요. 그래서 아휴, 언제 씨앗이 나오려나, 이제나 저제나 계속 씨앗 나오기만 바라고 있는데 꺼내 놓으셔가지고 어, 마음이 좀 그랬네요. 그런데 다시 담궈 놨으니까 언젠간 나오겠지 싶습니다. 그리고 요 애는 온슬로우인데요. 온슬로우 국민다육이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다져지면 요렇게 이 색으로 됐다가 진짜 살구 핑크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간잎이 하엽이셨네요. 그리고 어, 오닉스 철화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고 있어요. 진짜 예쁘죠. 가을 되면 정말 물 들어오는 이 색감 때문에 다육이를 또 포기를 못하고 또, 어, 매몰차게 대하지 못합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렇게 붉은 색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여기 보세요. 요거는 엘리제 철화거든요. 요거 엘리제는 찐보라색으로 변할 거예요. 점점. 그래서 보라보라 하다가 다크한 보라색이 될 때까지 물이 들 건데요. 어, 정말 그렇게 될지 계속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두 엄마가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었더니 여러분들께 할 말이 정말 많았나 봐요. <laughs> 그런데 다육이들 보고 있으면 이렇게 행복한 또 기분이 듭니다. 요거 보세요. 요거는 엘샤인데요. 아이고, 요 녀석도 꽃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 음, 너 왜 계절을 잊었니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직 물들어야 되는 애들이 더 많이 있어요. 이 아이는 리치아이금인데요. 리치아이금도 지금은 노르스름해졌지만 붉은색으로 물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처음 보았을 때 노릇, 노릇노릇한 색감의 붉은색이 들어서 되게 예뻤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물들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종 아모에나, 요거는 플래시라이트, 요 아이는 부케입니다. 날이 갈수록 예뻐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랑콤을 보면서 느낀 게 있는데요. 이 아이도 랑콤이고 이 아이도 랑콤입니다. 둘 다 뿌리 상태가 안 좋았었어요. 어, 근데 이 랑콤은 나눔 받은 건데요. 이 아이가 자구를 받아서 키우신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잘 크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부터 자꾸 뿌리가 흔들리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흔들려서 뽑아 보았더니 그 속에 깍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상태가 어, 이 아이가 반들반들 윤이 나야 되는 애인데 윤기가 없어진다거나 그러면 분명히 깍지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꼭 뽑아서 확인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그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풀분에서 이렇게 뽑아봤는데 풀분의 깍지 확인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풀분 사이사이에 하얀 빛깔 보이시나요? 흙빛이 아닙니다. 요런 거 깍지 있어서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사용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깨끗하게 세척해서 말려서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어, 화분도 마찬가지예요. 깍지가 있었던 화분에 그대로 심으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깍지가 있었던 애들은 그 화분을 깨끗이 씻어서 말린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다육이들도 마찬가지예요. 깍지 있으면 씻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 그러면 바짝 씻어가지고 말려가지고 다육이를 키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육이 키우는 건 손은 많이 가지만 그렇다고 뭐 너무 힘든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볼수록 이 아이들이 예뻐지는 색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볼 때마다 이제 또 기분이 새롭기도 하고 또 좋기도 합니다. <coughs> 제가 비염이 있어서 그런지 기침이 빨리 안 나아요. 그래서 오늘은 재채기도 엄청나게 했습니다. 알레르기 있으신 분한테는 봄, 가을이 정말 취약한데요. 어, 그렇다고 해도 봄, 가을 되면 요 아이들이 예뻐지는데, 저희 저기 핑크색 옷 입으신 <laughs> 어이 금방 사라지셨네. 다솜이 이모께서 비 오는 날 빗물을 한 통 받아서 저한테 주셨었어요. 그래서 그 빗물로 다육이들 부분 관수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때깔이 좀 다른 것 같아요. 빗물 주면 그 빗물에 영양소가 많아서 다육이들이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빗물 관수하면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모께서 저번 때 빗물 주셨는데 물타임이 안 맞아서 물을 못 줬었는데 요번에는 부분 관수하면서 많이 썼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지고 튼튼해지고 통실통실하니 살이 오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름 내도록 초록했던 아이들이 색감이 들어오는 걸 보니까 진짜 가을이 천고마비의 계절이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내 살은 빠져야 되고요. 다육이들은 살이 쪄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 입장이시겠지요? <laughs> 저는 마른 분들이 부러워요. 한 번도 말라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laughs> 어렸을 때는 저도 말랐었다고 해요. 근데 음, 그건 어릴 때 얘기니까, 성장 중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산후비만으로 살이 찐 거였거든요. 근데, 어, 그 이후로 살 빼기가 어려워요. 저희 남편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예쁘다고 봐주면 되지 이럽니다. 하지만 살찌는 건 건강에 해로우니까 여러분들도 이 가을 날씨 좋, 좋잖아요. 낮에도 많이 뜨겁지 않고 그러니까 운동하시고 저도 운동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호두엄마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